네, 안녕하세요. PDFMAN입니다. 오늘은 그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양끝단쯤에서 그 외곽으로 나갈 때 마지막으로 이용해 볼 수 있는 화장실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어디 그 많이 나갔다가 들어오거나 또 돈을 내야 한다거나가 아니라 그 가던 길에서 그 뭐 조림 쉼터처럼 잠깐 들렀다가 갈 수 있는 무료 화장실이고요. 서울에서 그 보통 초보 운전자분들이 연수가 끝나고 가까운 데부터 이렇게 다니시다가 좀 더 멀리 그리고 속도를 좀 내볼까 하는 시점부터 보통 한 3,000에서 5,000km 사이죠. 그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를 왕복 이렇게 하거나 또 이 둘 사이를 잇는 그 한강다리를 여러 번 건너보면서 그 실력이 늘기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기간이 지나면은 그 서쪽으로는 임진각이나 또 인천공항, 그리고 동쪽으로는 그 가까운 양평부터 춘천, 또 내친김에 속초까지도 이렇게 가보게 되죠. 근데 문제는 그 서울 시내에서 출발해 가지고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그 끝단까지가 1단계, 그리고 그 다음부터 목적지까지 2단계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시간상 그 끝단쯤이 한두 시간 거리가 될 겁니다.
이어서
그 출퇴근길에 그 막히기라도 하면은 뭐 1시간 더 길어지고요. 딱 그 화장실에 한번 갔다 와야 될 시점이죠. 그래서 그 가던 길에 양 끝단에서 쉽게 들릴 수 있는 그 화장실 위치를 알아두시고 동선을 짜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강변북로는 서쪽으로 하늘공원 입구, 그리고 동쪽으로 구리한강시민공원 주차장, 그리고 그 다음에 올림픽대로는 서쪽으로 양화 한강공원 입구, 그리고 동쪽으로는 청담도로공원 주차장입니다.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
잠실대교 성남 잠실역 잠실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자, 영상 시작합니다. 네.
1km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네, 영동대교 아래를 지나고 있습니다. 올림픽대로 잠실 남양주 쪽 방면이고요. 자, 좌측에 청담대교가 보입니다. 자, 쭉 해서 한 1km 정도 가시면은 그 좌측에 청담 도로공원이 있습니다.
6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그 마치 고속도로의 그 졸음쉼터 같은 그런 느낌인데,
약 600m 앞 80km 구간입니다.
작은 뭐 이렇게 주차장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최대 3시간 정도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잠깐 쉬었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핑크색 유도선, 그리고 아까 노면 표시에 청담도로공원 보이시죠? 그 핑크색 유도선 따라 쭉 가시면 됩니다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자, 좌측으로 들어가서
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여기 정자가 보이고요. 주차가 돼 있죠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저쪽 우측에 보면은 컨테이너 옆으로 화장실 이렇게 써 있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한 4-5개면은 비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다 차 있더라고요. 저렇게 이중주차도 돼 있고 <clears throat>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자, 나중에 다시 나가실 때는 여기서 저렇게 우회전을 하셔갖고 유턴을 해서 다시 1차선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주차를 일단 해 놓고요.
1km 앞 분기점에서 아치울 삼거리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첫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.
자, 강변북로고요. 구리 방면입니다. 자, 우측에 구리 암사대교가 보입니다. 이쪽 끝으로 해가지고 그 3폐 IC 통해서 그 남양주 톨게이트 지나 양양고속도로 그쪽으로 가시든가, 아니면 덕소 쪽으로 해서 그 팔당대교 양평 쪽으로 가시거나, 아니면 그 구리 암사대교를 건너가서 이렇게 미사리 하남 쪽으로 해가지고 또 팔당 쪽으로 나가시거나 뭐 그러실 수가 있죠.
600m 앞 분기점에서 아치울 삼거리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첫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.
자, 일단 그 전에 요 밑에 이제 한 100m, 몇백, 200m 정도 가시면은 구리 한강 시민공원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자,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시고요. 자, 첫 번째 출입구입니다. 두 번째는 이제 구리 암사대교 건너가시는 거고요.
1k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이 과속방지턱이 몇 개 큰 게 있기 때문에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요령껏 잘 지나가셔야 됩니다.
자, 진입로가 좀 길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속도를 줄이시고, 자, 우측에는 이제 야구장도 있고 또 주차장이 또 크게 있고 뭐 그렇습니다. 자, 쭉 한번 가볼게요.
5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여기 그 주차장은 30분은 무료입니다. 30분 내에 출차를 하시면은 무료이기 때문에 뭐 잠깐 화장실 들렀다가 또 스트레칭 좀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했다가 또 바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.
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거의 도착했습니다.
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좀 진입로가 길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네, 나중에 나가실 때는 여기 좌측 터널로 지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진입을 하고 우회전, 좌회전 이렇게 하시면 주차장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우측에 보면 화장실이 보이시죠? 예, 저기입니다. 항상 이렇게 자리가 여유가 있고요. 저는 이제 자전거 싣고 여기까지 와서 좀 자주 이용을 했었습니다. 8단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. 자, 주차를 하시고요.
자, 올림픽대로고요. 김포 방면입니다. 지금 당산철교를 지나가고 있고요. 자, 오른쪽에 양화 한강공원 1, 2 주차장입니다. 이쪽으로 나가는 거죠. 자, 그리고 다음 양화대교 아래를 지나갑니다. 양화대교 지나서 한 600-700m 정도 가시면은 이제 양화 한강공원 주차장
오후 5시입니다.
그쪽으로 빠져나갑니다. 한번 쭉 가볼게요.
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300m 앞에 양화 한강공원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.
약 600m 앞 80km 구간입니다.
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저기 100m 앞에서 빠져나가죠. 자, 여기 입구에 좌우 실선 <clears throat> 주정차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차들이 많이 이미 서 있네요. 보통 차들이 한 서너 대 정도 있는데 오늘 많이 서 있습니다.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요. 조금 내려가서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저기 노란색 한강 그 화장실 보이시죠? 보통 자전거 도로 자전거 탈 때 많이 이용을 했는데 차를 타면서도 이렇게 요긴하게 이용을 합니다.
자, 차들이 지나가니까 조심해서 좌우 살피고 이용을 하시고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직진을 쭉 하시면은 다시 김포 방면으로 그대로 올림픽대로 합류하실 수가 있고, 이렇게 좌회전을 해서 <clears throat> 터널로 이렇게 지나가면은 그 회전교차를 이용해서 성산대교, 지금 위에 성산대교 보이시죠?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강변북로 성산대교 아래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일산 방면이고요. 자, 여기서 우측으로는 월드컵 경기장 올라가실 수가 있고 쭉 직진을 합니다. 자, 우측에 보면은 평화의 공원, 월드컵 공원 이렇게 있고요. 하늘공원, 노을공원이 보입니다.
500m 앞에 시속
약 500m 앞
자, 끝차로에는 지금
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80km 구간입니다.
진입로가 두 개가 연속되는데 조심을 합니다. 쭉 한번 가볼게요. 자, 진입로 끝날 때까지 한 4차로로 가시다가 진입로 두 개를 끝내고 나서 이렇게 5차로 가셔도 됩니다. 자, 300m에 난지도 하늘공원 이렇게 빠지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난지도 오른쪽으로 빠져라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오른쪽 빠지면은 원래 그 열병합 발전소도 있고 이렇게 수색조 넘어갈 수 있는데, 자, 우회전을 하고요. 자, 여기서 직진을 해서도 이제 공간이 있고, 자, 여기서 아까 앞에 차처럼 우회전을 합니다. 그럼 오른쪽에 지금 화장실이 딱 숨어 있거든요. 자, 차 몇 대가 지금 있죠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이 자리에 이렇게 잠깐 정차하셨다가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메타세콰이어 나무길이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. 초입에 차들이 많아서 잠깐 세우고 화장실 그 촬영만 좀 하고 한 20, 30초 있다가 바로 나왔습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자, 일단 세워놓고,
이어서 200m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자, 여기서 한 100m만 올라가시면은 유턴을 해서 다시 그 일산 방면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쪽 메타세쿼이아 길 안쪽으로 이렇게 화장실 보이시죠?